일단 패션 디자인과 패션 비즈니스과의 이제 수업들이 다르긴 한데 그중에 이제 공통으로 듣는 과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중에 하나는 의복 구성이라고 해서 아무리 비즈니스과여도 이제 비즈니스과가 보통 영업이랑 유통 쪽을 담당하는 그런 과잖아요. 그러면 이제 옷을 아예 안 만드는 건 또 아니니까 옷을 아예 못 만들면은 옷이 어떻게 된 구조인지 모르면 이제 유통까지도 이제 못하는 거니까 의복 구성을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양쪽 다 배워요. 그래서 의복 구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면 되고 이제 공통으로 하는 것 중에서는 그게 이제 가장 기본 베이직으로 깔리는 거라 이제 그게 가장 공통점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차이점은 비즈니스과는 이제 영업이나 유통 쪽에 관련된 수업들을 배워요. 그래서 보통 마케팅 이런 쪽 배우고 뭐 이거를 어떤 전략으로 해야 팔 수 있는지 약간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디자인과는 내가 이 제품을 어떻게 만들고 뭐 어떤 식으로 이제 디자인을 해서 내야 이제 사람들이 좋아해 줄지 디자인을 위주로 그래서 옷을 만들고, 또 옷을 만들려면은 우리가 뭐 컬러나 아니면 소재나 이런 것도 되게 잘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 분석하고 또 이제 체크하고 그리고 배우고 약간 그런 거를 이제 디자인과라고 보면 되고, 비즈니스과는 영업, 유통, 판매 쪽을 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